생명을 살리는 칠 분, 칠 분 주일 골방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하고 복된 성일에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처소 처소마다 또 예배하는 영혼 영혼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삼백삼십육 장 드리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장차 그들에게 임할 진노와 박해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언제 닥칠지 모르는 박해를 항상 대비하고 그리고 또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너희가 나를 믿으면 박해를 받게 될 것이다. 너희가 생명을 내놓고 죽을 각오를 하지 않으면 나를 따를 수가 없다. 어, 너희가 너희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야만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를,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주님은 당신이 세상에서 핍박을 당하고 고통을 당했던 것처럼 제자들도 주님의 뒤를 따를 때 고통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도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토록 주님을 따르는 일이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라면 누가 주님을 따를까요? 그런데 주님은 어, 애둘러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또 영적으로 그들이 성숙하고 난 다음에 그들에게 고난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적도 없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시고 바로 그들에게 고난과 환난과 핍박이 임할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토록 고통을 당하고 또 핍박을 받는 것일까요? 어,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의 목표가 다르고 삶의 가치관이 다르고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삶의 목표가 다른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기뻐하는 것과 추구하는 즐거움도 가치도 다릅니다. 그러니 우리와 다른 삶을 살고 있는 저 세상의 사람들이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과 다른 우리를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사실 가인이 아벨을 죽일 이유가 전혀 없지요. 그러나 가인은 아벨을 견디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고 은혜 안에 살아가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견디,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의를 위한다라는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 의를 위한다라는 말씀은 예수님 때문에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 즉 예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라는 말로 이해하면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는 보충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욕을 먹고 예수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으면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상이 크기 때문이다. 모든 선지자들이 이, 이처럼 세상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서 박해와 환난을 당할 때에 우리는 우리가 그들과 다르기 때문이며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의를 위하여 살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는 일임을 기억하고 오히려 이 고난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 성도와 교회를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교회에 큰 어려움과 환난이 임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환난을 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극복해 나갔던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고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승리케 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스데반이 그러하죠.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서신 것을 보노라. 그는 억울하게 사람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죽음의 현장, 그 고난과 모욕의 현장과 고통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 환난의 시대, 또 박해의 시대, 핍박과 환난을 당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때라도 오늘 우리가 누구인지, 또 우리만 고통을 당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당하셨고 주님이 준비하고 또 우리에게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고 또 우리가 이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 피할 것이 아니라 겁낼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셨음을 기억하고 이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능히 기도로 깨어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이 참으로 복된 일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주님과 더불어 승리하는 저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